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규례와 율례를 주신 것, 또 안식일을 주신 것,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려 하기 위해서입니다. 십이 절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물론 이 시대는 이제 안식일을 지키는 시대는 아닙니다. 신약시대 때부터 우리는 주일을 지키죠. 오늘 여러분 큐티 그 책에 보면은 김양재 목사님의 글을 이렇게 읽으면서 제가 조금 충격을 받았어요. 어떤 충격을 받았냐면, 저는 어, 주, 안식일의 어떤 율법적인 것이 아니니까 이제 주일날 어, 뭐 일이 있어서 빠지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좋은 말로 하면 관대한 거고 나쁜 말로 하면 방임하는 면이 좀 많았었어요. 근데 우리 김양재 목사님 글을 이렇게 읽다가 여기 보니까 어떤 분이 그 누가 지원을 해줘가지고 비즈니스 클래스 타고 몰디브였나? 예, 어디 여행 갈 수 있는 사정이 생긴 거예요. 근데 주일이 낀 거예요. 여러분 말이 그렇지 비즈니스 클래스에 뭐 몰디브 가서 푹 쉬고 오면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근데 이분이 이제 예수를 바, 바로 믿었는데 그, 아 이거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어, 거절을 한 거예요. 좀 맨 처음에 이 글을 읽는데 무슨 생각이냐면 뭐 굳이 뭐 거절할 필요 있나? <laughs> 그리고 오늘 본문을 계속 보다가 제 마음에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물론 지금 주일은 안식일이 아니라고 했죠. 안식일은 의무사항입니다. 그 안 지키면 안 돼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보면요, 이게 의무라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초대처럼 들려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나에 대해서 좀 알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근데 죄라고 하는 것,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의 삶을 사는 거거든요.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 몰렉에게 저 제사 지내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예물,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건 이제 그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갖다가 이제 설명하시는 건데, 기술하시는 건데, 그들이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뒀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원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시켰다는 게 아니라 몰렉에게 자기 장자를 제물로 드린 이유는 뭘까요? 그 몰렉을 잘 섬기기 위해서? 그 몰렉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우상에게 자기 자식을 바치는 사람은 그것에 상응하는 어떤 리워드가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상숭배의 목적은 뭐예요? 내가 바치는 것, give and take. 내가 받는 게 더 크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상숭배 왜 한다고요? 자기중심성이에요. 나의 유익, 나의 만족, 나의 이익. 모든 사람이 다 자아중심적이에요. 그래서 주일 지키는 것조차도, 어, 제가 그런 사람 중에 하나라니까요. 주일 지키는 것조차도, 아, 이건 율법이 아니잖아. 이제 율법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완성됐어. 이제 우리는 율법에 얽매일 필요 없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주일을 너무 가벼이 여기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 안식일, 오늘로 말하면 주일을 통해서 무엇을 알기를 원하신다고요? 하나님 자신을 알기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이 길지만 간단합니다. 어제 말씀까지가 이제 애굽 땅에서 건져내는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 십 절부터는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 조상들에게 뭘 줬다고 그래요? 삶을 얻을, 십일 절 보십시오. 삶을 얻을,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생명을 주는 율례와 규례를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아는 것은 뭐예요? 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안다는 것, 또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만이 우리가 구원으로 가는, 천국으로 가는, 영생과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유일한 길이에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니까. 여러분, 뭐, 어, 무슨 사용 설명서도 이런 드라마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성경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사용 설명서예요. 하나님 뭘 원하시나? 하나님 뭘 기뻐하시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는 말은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이죠. 안식일이 그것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주일이 그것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내가 나 중심적인 여행, 뭐 내 비즈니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걸 율법적으로 해석하게 하라 이 얘기가 아니라, 내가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면 그리고 일부러 그렇게 주일을 안 지킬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일부러 안식일을 거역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율법적이지 않다 하더라도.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주일을 통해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안다는 건 뭐라고요? 그 선하심, 진실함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찬양했던 노래의 주제 아닙니까? 하나님, 난 하나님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구원으로 이르게 되죠. 그 얘기가 바로 삶을 얻으리란 말이에요. 율례와 규례를 안다는 것, 하나님을 안다는 건 뭐예요? 삶을 얻는 거예요. 어떤 삶? 영원한 삶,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에요. 그게 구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산다는 건 이 땅에서 가장 복되게 사는 일종의 매뉴얼 같은 거죠. 그런데 우리 인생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중요한 거예요. 자기중심성. 그 이야기가 십삼 절부터 나옵니다. 광야에서 반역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아, 삶을 얻을, 영생으로 나아가게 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선하심, 이런 것들을 준행하지 않는 거예요. 왜? 율례와 규례를 준행하지 않는 거니까. 뿐만 아니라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하나님이 분노하시죠. 하나님 이들을 심판하셔야 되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율례, 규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그 안식일을 제대로 지켰으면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뺑뺑이 돌았을까요? 안 돌았을까요? 안 돌았다니까요. 여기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그러니까 주일을 지킨다는 것, 말씀대로 산다는 건 뭐예요? 지름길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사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뺑뺑 돌고 있는 거예요. 뺑뺑.
그 뺑뺑 도니까 또 어떤 마음이 생겨요? 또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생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대로, 자기 욕심대로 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또 심판하셔야죠. 징계하셔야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죽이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일 세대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죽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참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근데 이게 우리 지금 삶 가운데 지금 일어나고 있다니까요. 안식일을 제대로 안 지키고 하나님 말씀 제대로 공부 안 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지 않는 것, 그것으로 어떻게 우리는 계속 인생에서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지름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명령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것, 닮아가는 것, 그게 뭐라고요? 지름길이에요. 사십 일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저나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사십 년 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 얼마나 가슴 아프시겠어요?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문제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십팔 절. 그들의 자손에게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야, 니들 부모들의 조상들의 율례 따르지 말고 그 규례 지키지 마. 우상들로 말, 말미암아서 스스로 더럽히지 마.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키고, 이십 절 또 나오죠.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우리가 닮아가죠. 뭔 줄 알아야 뭐 닮지. 아까 찬양할 때 얘기했잖아요. 부부간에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닮아요. 하나님 계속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닮아져요. 여러분이 뭘 생각하고 있는가? 뭘 꿈꾸고 있는가? 네, 말씀으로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규례, 안식일을 지켜가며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어때요? 그렇게 이 세대에게, 이 세대들에게 이야기했는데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이십일 절이 그 얘기예요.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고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않고 안식일을 더럽혔다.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지 뭐. 그런데 또 이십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심판하시되 계속 회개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는 거예요. 이십사 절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여러분 아까 읽을 때 이렇게 많다는 얘기 생각 드셨어요? 계속 반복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율례, 안식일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의 우상을 사모함이며, 그 대표적인 예가 뭐라고요? 이십육 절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하나님 이걸 심판하세요. 어떻게 심판하는 줄 아세요? 내버려 두세요. 그 이십오 절이거든요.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하나님이 줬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조상의 그 나쁜 그 율례와 규례를 하는 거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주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은 뭐라고 얘기해요? 몰렉에게 숭, 몰렉 숭배로 장자 드리는 거 그거 어떻게 해요? 가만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결국은 하나님을 알아서 생명길 가야 되는데, 구원의 길 가야 되는데 이들은 어떻게 해요? 멸망길을 따라감으로써 하나님을 뒤늦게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미리 알았으면, 그 성품을 닮아갔으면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살았을 텐데 결국은 멸망하면서 뭘 알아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그분의 선하심을, 진실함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방법 두 개라고 했어요. 앞에 아는 게 좋아요? 뒤에 아는 게 좋아요? 앞에 아는 건 뭐예요? 생명길 가는 거예요. 그 찬양할 때 그 생명길 가네 그랬잖아요. 알고 닮아가고 순종하고 따라가면 생명길 가는 거고, 그렇지 않고 패망해가지고 엉망으로 살다가 마지막에 심판받으면서 멸망당하면서 하나님 아는 건 뭐예요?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아이고야, 내가 하나님을 몰랐었네. 이제야 하나님을 알겠네. 그때는 이미 늦었잖아요. 하나님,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미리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사십시다. 안식일을 지키고 사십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십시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